오늘 주의 말씀을 듣는 하나님의 백성들, 주님의 은혜와 능력이 풍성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일 년 전 십일월 지난해에 경북 봉화에서 탄광 매몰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탄광을 캐던 두 명의 광부분이 매몰이 됐어요. 그런데 그 매몰된 깊이가 거의 이백 미터 지하에 이제 갱도가 무너져서 어, 거기에 이제 갇히게 되었어요. 여러분, 이 탄광을 뭐 가보신 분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지하 탄광은 엘리베이터가 뭐 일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 내려갑니다. 그리고 일단 내려가면 엘리베이터가 이제 좌우로 굴이 계속 있어서 그 굴로 이렇게 파고 들어가는데 그 땅속이기 때문에 땅 안에 물이 있을 수도 있고 호수를 만날 수도 있고 뭐 폭포를 만날 수도 있고 그 땅에 어떤 뭐가 있을지 아무도 몰라요. 그 상태에서 탄을 캐는 거기 때문에 갑자기 탄을 캐다가, 어, 이 물이 있는 큰 웅덩이 같은 데를 파게 되면 물이 쏟아져서 그 길이 막히거나 매몰되는 사고가 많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탄광을, 어, 하러 내려가시는 분들은 생명을 걸고 내려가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에 두 분이 그런 일로 갇히게 됐습니다. 그런데 이거 구조를 하려고 애를 썼는데 구 일 만에 구조가 됐어요. 거의 열흘이 돼서 구조가 됐는데 거의 크게 이렇게 몸이 상하지 않고 멀쩡한 거예요. 사람이 구 일 정도 안 먹고 있으면 거의 탈진하거나 아니면, 어, 거의 생명을 잃어버리기가 쉬운데 이 두 분 광부는 뭐 이렇게 조금, 예, 이게 몇 군데 다친 데 빼고는 아주 건강한 상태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놀라서 어떻게 이분들이 그 깜깜한, 어, 굴 속에서 지하에서 살아남았나 봤더니 커피 믹스 삼십 개를 가지고 있었다고 그래요. 우리가 먹는 커피 믹스 있잖아요. 우리 한국 분들은 커피 믹스 굉장히 좋아합니다. 집에도 있고 뭐 가게도 있고 특히 뭐 경찰관이나 뭐 소방대원이나 아니면 야근하시는 분들은 뭐 마땅히 뭐 먹기도 애매하고 어디서 뭐 이렇게 사 먹기도 어려운데 커피 믹스 한두 개 정도는 참 이게 가방 속에 한두 개씩 다 있어요. 집에 다 있어요, 그게. 이건 뭐 한국 분들이 얼마나 좋아하는지 그 매출이 한 해 일조 정도 된다 그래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많이 팔리는 거예요. 한국 분들 가방 뒤지면 대체로 한두 개씩은 다 나오는데 이 광부들이 이 깊은 이 굴 속에 들어가서 이 탄, 채탄 광을 할 때 이제 피곤하고 그러니까 그, 그걸 좀 드시려고 물 한 통하고 그 다음에 커피 삼십 개를 가지고 갔는데 무너진 거예요. 그래서 이분들이 그걸 가지고 구 일을 버텼는데 아, 그걸 잘 먹었는지 영양상 큰 문제가 없더라는 거예요. 탈수 현상도 안 일어나고 나름대로 생명을 보존할 만큼 된 겁니다. 그래서 그 뒤로부터 커피 믹스가 아주 사람들에게 유명해졌어요. 특히 영국의 비비씨 방송은 굉장히, 어, 이렇게 주의 깊게 이걸, 어, 기사화했어요. 아, 신기하다는 거죠. 한국의 이 음식이 여러분 알다시피 그 커피 믹스 안에는요, 소금도 있고 설탕도 있고 커피도 있고 미-, 그 우유 제품도 같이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그 안에 그냥 everything 다 들어있는 겁니다. 그거 하나만 먹으면 열량도 대단히 나오지만 너무 많이 먹으면 안 좋지만 이게 생존에 필요한 필수 요소가 그 안에 많이 담겨 있다는 것을 만드는 사람도 몰랐고 먹은 사람도 몰랐던 거예요. 근데 사고가 나고 보니까 아, 이런 역할이 있구나 그러고 사람들이 깨닫게 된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날마다 감사하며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커피 믹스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무시하면 안 돼요. 그래서 그 뒤에 우스갯소리 하나가 나와, 나왔는데 그게 뭐냐면은 커피 믹스 무시하지 마라. <laughs> 네가 생명을 살려봤느냐 이런 말이 있어요. 이 커피 믹스가 사람을 살리는 역할을 했다고 그런 농담이 하나 생길 정도로 그렇게 사람들이 좋아하고 애용하는 그런 가치가 있는 식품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항상 작은 일에도 하나님 앞에 늘 감사하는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모든 것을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습니다. 무시할 게 없습니다. 항상 기쁨으로 고마움으로 받아들이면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다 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감사 중에서 최고의 감사는 생명을 주신 것에 대한 감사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생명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의 복을 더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어떻게 감사하면서 살아야 될까 하는 것을 너무나 잘 가르쳐준 어, 말씀이 있어요. 오늘 본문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이 방법을 알리고 또 깨닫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다 하나님 앞에 주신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상 십칠 장 십이 절부터 십사 절 말씀 영상에 나오는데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이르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떡이 없고 다만 통에 가루 한 움큼과 병에 기름 조금뿐이라. 내가 나뭇가지 둘을 주워다가 나와 내 아들을 위하여 음식을 만들어 먹고 그 후에는 죽으리라. 엘리야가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고 가서 네 말대로 하려니와 먼저 그것으로 나를 위하여 작은 떡 한 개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오고 그 후에 너와 네 아들을 위하여 만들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나 여호와가 비를 지면에 내리는 날까지 그 통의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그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어느 날 사르밧이라는 지역에 있는 과부를 찾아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벌써 가뭄이 오래되고 비가 내리지 않아서 이스라엘에 있는 농작물들이 거의 다 이제 자취를 감추고 식량도 거의 떨어지게 됐는데 그 주변에 있는 나라들도 다 형편이 비슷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먹이셔야 되니까 그곳에 사르밧에 가서 과부를 찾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찾아갔더니 정말 과부가 아들하고 같이 마지막 식량을 지금 가루를 가지고 이제 마지막 먹으려고 음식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주의 종이 가서 이제 자신을 하나님의 종이라고 밝히고 내가 너희 집에 좀 예, 기거해도 되겠느냐 하니까 그분이 이제 마음이 좋은 분이었는지 기거하라고 그래요. 근데 기거하라고 이제 잠자리까지 어, 열어줬는데 아, 이번에는 마지막 남은 음식을 지금 만들고 있는데 그걸 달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어떻게 생각하면 되게 염치 없는 분이에요. 굉장히 이게 무리한 사람입니다. 아니, 재워주는 거 허락해줬는데 고, 고마워해야 되는데 아, 자기가 좀 뭘 가지고 와서 사례를 하든지. 아, 그런데 거꾸로 이 주의 종이 하나밖에 없는 마지막 음식을 달라는 거예요. 근데 이 여인은 이것을 만들어 먹고 이제 더 이상 먹을 수 있는 양식이 없으니까 이거 먹고는 이제 죽을 각오를 하는 겁니다. 아무리 아끼고 아껴도 안 돼요. 너무나 배고프지만 이제 이 마지막에 이거 먹고 더 이상 구할 수 있는 곡식이 주변에는, 주변에는 없으니까 죽어야 되겠다 생각하고 그 마지막 가루를 이제 에, 만들어 가지고 음식을 만들고 있는데 아, 선지자가 오셔서 <laughs> 그걸 달라고 하는 거예요. 아, 이거 너무 염치 없는 일이죠. 아, 그런데 이 종이 그냥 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당신이 그 마지막 음식을 내게 주면 이 집에 곡식이 떨어지지 않도록 비가 오는 그날까지 떨어지지 않도록 해줄 거니까 내 말을 믿고 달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 이거 참 중요한 순간입니다. 이거 믿어야 됩니까? 거부해야 됩니까? 이게 참 어려운 순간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주의 종이 얘기해요. 그걸 나에게 주면 내가 먹고 너에게 복을 빌어주면 하나님이 너희 집에 곡식이 떨어지지 않게 해줄 거다. 그게 일 년이 되든 이 년이 되든 삼 년이 되든 이 흉년이 끝날 때까지 하나님이 보장해 주겠다는 거예요. 그거 믿을 수 있을까요? 이 사람 공연히 내 거 뺏어 먹고 어디 가려고 하는 거 아닌가? 온갖 생각이 나지 않겠어요? 정상적으로 생각하면 이거 믿음 갖기 굉장히 어려운 겁니다. 그런데 이 여인이 주의 종이라고 하니까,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니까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고 그것을 그 선지자에게 지어서 드렸어요. 그리고 선지자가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이 가정에 하나님 생명을 걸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 마지막 양식을 드렸습니다. 이 가정 축복해 주세요. 그랬더니 정말 그때부터 이 집에 이상하게 곡식가루가 안 떨어지는 겁니다. 십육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될, 이렇게 돼 있어요. 여호와께서 엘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 같이 통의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니라. 어떻게 채워졌는지는 자세하게 설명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 집에 이 쌀통에 쌀이 안 떨어지게, 또 이게 기름을 가지고 음식을 만들어야 되는데 기름에 기름이 떨어지지 않도록 하나님이 날마다 공급해 주셔서 주의 종도 살게 하시고 그 과부도 살게 하시고 과부집의 식구들도 다 먹여 살리셨어요. 그래서 이게 너무나 놀라운 일이라서 성경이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자기의 가장 소중한 생명하고 바꿔야 될 만큼 소중한 가치가 있는 이거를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양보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이 점에서 이제 믿음이 필요한 순간이 나오는 거예요. 이게 믿음 없으면 극복하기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인간의 이성과 합리성으로는 극복하기 굉장히 어려운 이 수준입니다. 그런데 이 과부가 믿음으로 그것을 극복합니다. 이겨냅니다. 그 유혹과 그 두려움과 의심을 물리쳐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드렸더니 하나님이 그의 믿음을 받으시고 그의 가정에 복을 주셔서 그 가정에 그때 당장 필요한 것은 먹을 양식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가정에 복으로 채워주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러한 축복이 우리 성도들에게도 함께 하시길 축원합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생명을 드리는 각오로 바치는 하나님 앞에 드리는 헌신이 하나님이 기뻐 받으신 거예요. 예수님께서 하루는 연보궤 앞에 가셔서 그, 그 앞에 아주 적은 헌금을 드리는 과부를 칭찬하셨어요. 그런데 어떻게 칭찬하셨느냐면 그 앞에 부자가 많은 돈을 내고 가셨는데 그 부자와 비교를 해요. 저 부자보다 이 과부가 더 큰 걸 하나님 앞에 드렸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주님이 말씀하시기를 이 과부는 생활비 전체를 드렸느니라. 그 말은 자기의 생명을 하나님 앞에 다 맡기는 거예요. 마지막 남은 이, 이 자기의 양식을 자기가 먹을 수 있지만 하나님 앞에 드림으로 하나님이 나를 살려주실 것을 맡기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하나님이 큰 은혜로 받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감사의 최고는 희생의 무게에 달렸어요. 어느 희생이 더 큰 희생이었느냐에 따라서 하나님은 더 크게 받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레위기 이십삼 장 십 절로 십일 절 말씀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주는 땅에 들어가서 너희의 곡식을 거둘 때에 너희의 곡물의 첫 이삭 한 단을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너희를 위하여 그 단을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흔들되 안식일 이튿날에 흔들 것이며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모든 곡식을 다 얻었는데 그 첫 번째 곡식단을 가지고 주의 전에 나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이것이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이 곡식을 감사합니다 하면서 흔들으라는 거예요. 요제라는 건 흔드는 제사를 요제라고 그래요. 하나님 앞에 흔들어서 보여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감사의 두 번째 원칙이 있어요. 하나는 생명을 바치는 각오로 드리는 거라면 두 번째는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의 가장 첫 번째 것을 가장 귀한 것으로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내게 주신 모든 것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첫 번째 것을 드릴 수 있었다고 하는 것은 그 모든 것의 첫 번째 것을 얻을 수 있는 조건이 채워졌다는 얘기예요. 환경이 됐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 모든 조건을 만들어 주셨다는 거예요. 그 조건을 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하기 위해서 가장 첫 번째 얻은 것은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그런 믿음으로 나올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이스라엘은 사십 년간 광야 생활을 마치고 가나안 땅을 자신의 터전으로 하나님께 선물로 받았어요. 터전이 있으니까 농사를 지었고, 농사를 지었으니까 곡식을 얻었고, 곡식을 얻었으니까 하나님 앞에 첫 곡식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다 하나님 앞에 순종을 요구하는 거고 하나님이 주신 것에 대한 감사를 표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장 먼저 처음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림으로 인해서 내게 일터를 주시고 내게 물질을 주시고 내게 생명을 주시고 건강을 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해마다 이렇게 저들이 하나님 앞에 가장 먼저 얻은 첫 곡식 그 단을 가지고 예배드림으로 인해서 저들은 그 약속의 땅에 있는 내내 하나님 앞에 축복받는 민족으로 하나님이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배 없이 감사 없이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른 믿음으로 서지 못했다는 증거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드리는 감사가 필요하거나 물질이 필요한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가지고 계신 주인이시고 만유의 주, 주재가 되시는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인해서 우리에게 축복의 문이 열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 앞에 나와서 가장 첫 번째 것을 우리의 생명을 다하는 마음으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드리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천육백이십 년에 플리머스에, 지금 미국의 신대륙이죠. 거기에 백이십 명의 청교도들이 도착을 했어요. 떠날 때 떠나고 긴 항해를 마치고 첫 겨울을 보냈는데 인구의 절반이 다 병으로 죽었어요. 그리고 나서 간신히 그곳에서 곡식을 얻었는데 너무나 보잘것없어요. 이걸 가지고 다 먹을 수도 없어요. 너무나 초라한 그 곡식을 가지고 눈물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게 되었는데 그것이 바로 미국의 추수감사절의 시작이 되었지 않습니까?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 추수감사절의 전통을 신앙으로 이어받아서 또 우리 한국교회의 추수감사절이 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것의 출발은 하나님께서 레위기에 말씀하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이 들어가게 된 땅에서 얻게 된 첫 곡식을 하나님 앞에 매해 드리라고 하는 말씀을 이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이런 축복이 우리 성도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거예요. 주신 분을 기억하고 주님께 감사를 표현할 수 있는 인생, 그 민족이 축복받게 된 줄로 믿습니다. 감사가 있을 때 축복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감사의 원칙은 항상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 아이들이 찬양한 것 같이 그러니까 감사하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가 환경이 맞지 않고 감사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감사함으로 우리에게 축복을 불러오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런 심령에게 복을 내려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감사의 두 가지, 두 가지 원칙이 있어요. 하나는 생명을 다하는 감사, 가장 첫 번째 것을 드리는 감사, 이런 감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 돌려드림으로 인하여 우리의 믿음을 하나님께 칭찬으로 또 축복으로 돌려받는 그런 믿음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말라기 삼 장 십 절에 말씀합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그랬습니다. 물질 없이 살 수 있는 사람은 없어요. 그러나 물질만으로 사는 인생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함께하심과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우리가 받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물질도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축복의 물질을 누릴 수 있는 생명 주셔야 되고 건강 주셔야 되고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야 되는데 이거 없이 우리가 물질만 가지고 있으면 이게 무슨 축복의 인생이 되겠습니까? 여러분, 성도는 왜 성도냐면 범사에 감사하기 때문에 성도입니다. 성도에게 감사를 빼면 아무것도 남는 것이 없어요. 추수감사절을 우리에게 해마다 지키라 명령하시는 것도 하나님이 내게 주신 건강, 올해 주신 하나님의 축복을 잃어버리지 않고 항상 감사하면 하나님께서 또 한 해 동안 우리에게 더 큰 복으로 인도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우리를 위해서 주시는 축복의 말씀입니다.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성도들은 세상에 사는 사람들과는 물질을 보는 관점이 다릅니다.
아멘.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물질을 쓸 때 이런 물질관을 가져요. 내 것을 하나님께 얼마나 드릴까 하면서 쓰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것을 나를 위해서 얼마나 가져올까 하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 성도들의 고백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어떤 집사님 한 분이 십 년 넘게 사업을 했는데 사업을 이제 접게 되었어요. 어, 어떤 이유로 다 접었는데 이제 정리하고 나니까 제법 목돈이 생긴 거예요. 아, 근데 그 중에 십일조를 그냥 큰 액수인데 그냥 그 헌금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깜짝 놀랐어요. 그런데 그분은 뭐 눈 하나 깜짝 안 하는 거예요. 제가 그동안 먹고 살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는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건 당연하지 않느냐. 어, 이래가지고 신앙생활에 아주 흔들림 없이 열심히 신앙생활 잘 하시는 거예요. 아, 그런데 정말 육 개월이 지나기도 전에 새로운 더 좋은 사업이 생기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감사드렸더니 하나님이 이전보다 더 좋은 사업으로 하나님이 이분에게 열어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감사하는 자를 축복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로 십팔 절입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그랬습니다. 오늘도 이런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행하는 그런 축복의 주인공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